아, 사카도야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사카이도인 줄 알았는데 사카, 사카도야, 사카도야네요. 사카도야 한번 그럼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더 메뉴를 한번 살펴볼까요? 야, 정말 이렇게 우동도 여러 종류가 있고, 쇠고기 덮밥부터 가츠동, 뭐 튀김 덮밥, 닭고기 덮밥, 야, 뭐 이런 식으로 회덮밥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여기는 디저트, 떡, 약간 떡 이런 것도 있고요. 한번 그럼 들어가서 먹어볼까요? 와, 진짜 맥, 먹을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선택 장애가 왔는데 그래도 한번 골라봐야겠죠. 이런 식으로 뭐 떡, 그리고 뭐 약간 팥죽 막 이런 식, 그린 티 막 이런 식으로 디저트도 파네요. 케이크, 뭐 슈플레 케이크 이런 것도 팔고. 저는 이제 우동하고 이제 튀김 세트, 튀김 세트를 한번 시켜봤는데요. 야, 여기 뒤에 보시면은 아, 진짜 참 장관이네요. 아주 이런 가게 안에 이런, 이렇게 와, 잉어, 잉어들도 보이고, 와, 야, 정말 잘 꾸며놨어요. 야, 이런 식으로 이제 우동하고 튀김 세트가 나왔는데요. 와, 참. 이야, 냉우동으로 한번 시켜봤는데요. 와, 뜨거운 것도 고를 수 있더라고요. 근데 냉우동이 더 맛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냉우동으로 시켜봤는데, 와, 진짜 면부터가 아주, 야, 면발부터가 아주 살아있고, 와, 참 튀김도 잡자마자 바삭함이 물씬 느껴지는데, 야, 가지튀김부터 새우, 그리고 야, 고추튀김, 이건 당근인지 하여튼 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뭐예요? 이게 음, 좋다, 좋아. 야, 이렇게 생강하고 만, 양파하고 무가 이렇게 간 게 이렇게 있고요. 야, 와, 와사비도, 와사비도 이렇게 좀 넣어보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일단 야, 이 당근 튀김부터, 크, 당근 튀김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 음, 와, 음, 튀김이 바삭바삭한데, 와, 음. 아, 죽이네. 이야, 좋다, 좋아. 음, 와. 야. 음, 면발이 살아있다. 음, 음. 면발이 아주 제대로 살아있네요. 와, 쫄깃쫄깃하고. 음, 음, 음. 와, 진짜 면발이 미쳤다. 와. 이렇게 쫄깃쫄깃한 건 진짜, 와, 정말 오랜만인데. 와, 면이 아니고 떡, 약간 쫄깃쫄깃한 떡을 먹는 느낌이에요. 면 모양의 떡을 먹는 느낌으로, 와, 진짜 쫄깃쫄깃하고 면 자체가 정말 맛있네요. 와. 음, 음. 와. 그리고 가지튀김. 야, 이것도 한번. 음. 와, 입에서 녹는다, 녹아. 와. 음. 와. 음. 미쳤다, 진짜. 너무 맛있다. 와. 야. 와. 야, 그리고 고추튀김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 어떻게 이렇게 입에서 녹을 수가 있는지. 음, 아, 진짜 바삭바삭하고. 와. 면도 면이지만, 와, 이 소스도, 와, 어떻게 진짜 여기 강추입니다. 사카도야 다자이 오면은 한번 꼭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뭐 여기 뭐 광고도 절대 아니고 <laughs> 제가 여기 뭐 일본어도 이제 일본에 이제 유학생활 하러 처음 왔는데, 야, 이 집은 정말 추천할 만하네요. 와. 음, 음, 음. 와. 면이 이렇게 쫄깃쫄깃할 수가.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진짜. 와, 이건 진짜 소름이네.
음. 와. 와. 말이 안 나온다, 말이 안 나와. 그리고 하이라이트 이 새우튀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좀 깍 알차가지고, 와, 와, 제대로다, 제대로야. 와, 와. 그럼 한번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냥 정신없이 한번 먹어만 보겠습니다. 와, 응? 와, 진짜 소름이네. 어. 와. 와, 이거 진짜 면을 뭘로 만들었는지, 와, 이렇게 쫄깃쫄깃하고, 야, 이렇게 맛있을, 맛있을 수가 있는지, 와, 대박이네요. 밀가루에 뭘 넣는지, 와, 음, 와, 진짜 말이 안 나오는, 말이 안 나오는 맛이네. 말이 안 나오는 맛이야. 와, 음,
你干啥呢？这这这这整理呗。
음, 음, 와, 이게 후식으로 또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요. 음,
你坐哪儿？三千块钱。
음, 와,
我没找着寿司，还是没有，整 的全部多少？
와, 미쳤다 진짜.
绑定。
어떻게 이렇게 쫄깃쫄깃할 수가 있지? 와, 진짜. 와, 음, 와.
我看是不是真真？我看是不是都搁包里了？
와.
我这包里还有不？没了，差点付不出去了，这钱不行。不知道，咱给他机器吃了。
음. 어. 와. 와.
一人。
와. 와. 와, 진짜 말이 안 나온다. 음. 와. 요 근래 먹어본, 먹어본 우동 중에 최고입니다, 최고. 와, 냉우동의 묘미를 제대로 알아버렸네요. 음. 와. 이렇게 깔끔하게 후식까지. 음. 와. 와, 너무 잘 먹었네요. 와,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아, 제가 다 먹고 나서 발견했는데 <laughs> 간장 소스, 야, 여기 보니까 여기 안에 냉우동 소스가 있더라고요. 근데 야, 저는 이게 그 소스인 줄 알고 어쩐지 작다 했는, 뭔가 소스는 좀 작다 했는데, 야, 이게 간장 소, 간장 튀김 찍어 먹는 소스더라고요. 야, 근데 이거를 못 느낄 정도로 그 면발 자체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와, 진짜 이걸로만으로도 입증했네. 이 소스를, 우동 소스를 안 찍, 안 쓰- 찍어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우동이 맛있다는 거는 이 면발 자체가 그냥 와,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